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의 말씀입니다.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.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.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. 아멘. 우리말엔 사람들이 잘 사용하진 않지만 참 아름다운 말들이 많습니다. 그중 하나가 미쁘다라고 하는 말인데요. 믿을만하다, 신뢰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죠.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선한 약속을 잘 지키는 그런 신실한 사람을 강조할 때 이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. 그런데 또 특별한 경우엔 우리의 주님을 가리킬 때도 이 말을 쓰는데요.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이 좋은 예입니다. 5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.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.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믿는 주님은 의심할 바 없이 미쁘십니다. 우리가 부족해도 언제나 우리를 신실하게 믿어주시고요. 우리를 선하고 거룩하게 빚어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입니다. 오늘 이 시간 미쁘신 주님께 함께 기도합시다. 주님, 당신은 살아있는 모든 것을 건강하게 만드십니다. 하지만 그뿐 아니라 지금 죽어가는 자들에게도 영생을 약속하시는 분이 당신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제 호흡을 지켜주셨으니 이제 제 숨이 당신을 섬기게 하소서. 언제나 자매와 형제를 사랑하는 가운데 사는 은혜를 베푸소서. 그러나 그 은혜를 핑계 삼아 저 자신의 죄는 잊고 남의 죄와 행실만 엿보는 일이 없게 하소서. 선과 악을 가려낼 분별력을 주소서. 그리하여 거룩하고 미쁘신 주님 모습을 닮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